아멘. 오늘은 여호수아의 여덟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여호수아의 말씀을 계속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말씀 보면요, 큰 일을 앞두고 여호수아는 항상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실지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면 어떻게 하냐? 그 응답을 받은 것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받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나고 그렇지 않으면 실패하게 되는 것이 바로 여호수아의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앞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의 언약궤를 뒤쫓아가라. 너희가 말씀보다 앞서가지 마라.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너희는 따라가라. 그러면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또 여호수아에게 성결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성결이라는 것은 태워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잘라내는 겁니다. 태워버리고 잘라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속으로 짓는 죄, 자신의 마음속으로 근심, 걱정, 염려, 이 모든 것을 다 태워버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입술로 짓는 죄, 불평, 불만, 원망, 이 모든 것을 다 끊어내라는 겁니다. 또 행동으로 짓는 죄, 음행하고 곧 우상숭배하는 모든 것들을 다 잘라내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기적을 일으키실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렇게 행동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여, 어, 그 제사장이 언약궤를 메고 그 요단강에 물을 디뎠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흘러가던 물이, 요단 강물이 멈춰서게 됐습니다. 보이지 않는 댐이 생겨버리고요, 흘러가는 모든 물이 말라버렸습니다. 범람하고 있었던 강이었는데 하나님의 기적으로 다 나타내셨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그때 그때 바로 기, 기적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기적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물이 다 말랐었을 때 하나님의 언약궤는 어디에 있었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는 바로 요단강 가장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자, 여호수아 삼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하나님의 언약궤는 그 말라 있었던 요단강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끝까지 지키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지금 제사장이 요단강 가장 가운데에 있는 상태에서 시작되는 메시지예요. 가장 가운데 있으면서 시작되는 메시지인데, 오늘 읽었었던 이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가운데만 보더라도 여호수아의 기적의 공식이 성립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성립되냐? 여러분, 먼저 여호수아에게 기적이 일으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먼저 여호수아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죠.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백성들에게 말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그것을 행하잖아요. 오늘 말씀 읽었던 말씀, 자, 십오 절, 사 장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수아가 계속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첫 공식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공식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공식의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주어예요. 주어. 그러니까 승리의 공식이 어떻게 돼 있냐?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먼저 말씀하시면 이기는 거예요. 승리하는 거예요. 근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먼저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먼저 말하잖아요. 그러면 패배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천천히 우리가 계속 나가 이제 읽을 텐데, 주어가 누구냐? 승리의 공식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여호수아께서 여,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것은 이제 승리의 공식이 탁 이제 맞아져 가는 거예요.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이거는 누가 얘기한 겁니까? 누가 얘기한 거예요? 자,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했죠. 그 말씀이 뭐냐? 증거궤를 맨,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이제 요단강 중간에 있게 하지 말고 이제 올라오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했습니다. 그러면 그 승리의 공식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여호수아는 이제 어떻게 행동해야 돼요? 그것을 백성에게 명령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 밑에 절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자, 여호수아가 이제 제사장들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자, 이제 더 이상 거기 있지 말고 요단에서 가운데서 올라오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백성은 그 말에 순종해서 진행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고요. 자, 그 기적이 십팔 절에 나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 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넘쳤더라. 지금 백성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순종했죠. 올라오라 하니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발바닥에 밟는 순간 요단강이 어떻게 돼요? 전과 같이 언덕에 넘칠 만큼 범람했다고요. 그러니까 요단강이 그냥 말라버린 것이 아니라 어느 한 곳에 댐처럼 몰려 있었고 그 댐이 풀어지면서 갑자기 물이 쏟아져 와가지고 한꺼번에 물이 넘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났던 겁니다. 이런 멈추는 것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여호수아가 순종해가지고 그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백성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니까 멈추게 되잖아요. 흘러가는 것도 똑같이 그렇습니다. 흘러가게 되는 것도 똑같은 여호수아의 공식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여호수아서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그 음성을 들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를 체화시켜야 됩니다. 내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여호수아에 있는 승리의 공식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이걸 우리는 늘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우리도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clears throat> 여호수아에게만 기적을 일으키신 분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그 말씀에 순종하여 따라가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그러하신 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하셔야죠. 내 책임 아니잖아요. 하나님 책임이잖아요. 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얘기를 해야 돼요.
하나님은 말씀을, 언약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당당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역사하시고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요단강을 건널 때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 자, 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자, 누가 먼저 앞서 건너갔다고요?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 이 사람들이 왜 먼저 갔다고 우리 알았습니까? 이 사람들이 힘이 있어서 가지고요? 아니 먼저 막 빨리 싸우고 싶어 가지고요? 그렇지 않죠. 이들이 있었던, 먼저 갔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과 그 앞에 약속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도 가지고 계시죠? 자, 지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 한번 보시면, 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어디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맨 오른쪽 보이시나요? 여기 루벤, 갓, 므낫세. 자, 므낫세 반 지파는 왜 반 지파일까요? 네? 반 지파일까요? 이, 이 반은 왜 반일까요? 반은 온 것이 아니라 반쪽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하프예요, 하프. 그래서, 그래서 반, 반쪽이다. 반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루벤과 갓과 므낫세 지파는 어디에 지금 머물러 있습니까? 요단강 동편입니까? 요단강 서편입니까? 자, 요단강 어딘지 찾으셨죠? 요단강 어딘지 아시죠? 자, 요단강 동편에 있습니까? 서편에 있습니까? 동편이죠. 지도에 항상 오른쪽은 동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동해를, 그러니까 우리 한국 지도를 보더라도 동쪽에 동해가 있잖아요. 오른쪽 편에 동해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늘 오른쪽은 동편이에요. 자, 동편에 있습니다. 근데 가나안 땅은 어디예요? 동편입니까? 요단강 서편입니까? 가나안 땅은 요단강 서편이에요. 그런데 이 세 지파가 이 땅이 너무 평지고 평원이고 고원 지역이어가지고 그 소나 양, 뭐 염소 이런 것들 잘 먹일 수 있으니까 우리는 여기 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가나안 땅이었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겠다라는 거예요. 안 들어가겠다.
그때 모세에게 얘기했었던 것이, 그러면 너희가, 너희는 그러면 안에서 전투를 할 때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먼저 앞장서서 들어간다 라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먼저 갔다라는 이야기들은 이런 말씀, 민수기 마지막 쯤에 있었던 말씀을 우리가 공부를 한번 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했었기 때문에 아, 이런 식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이렇게 써져졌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고 남아있었던 루벤과 갓과 동쪽 므낫세, 므낫세 반지파는 어떻게 됐습니까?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됐어요. 사라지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땅에 있지 않으면요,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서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먼저 앞장서서 가게 되었습니다. 건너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건너가서 무슨 일이 있었냐? 자, 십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을 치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성경은요, 그냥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그냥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오늘 몇 월 며칠입니까 지금? 오, 오늘은 시월 구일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십이월 이십일쯤 우리가 어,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살짝 들까요? 십이월 이십일일 가까운 날이 뭐가 있나요? 아, 크리스마스가 있죠. 아, 그래서 어, 내 생일과 가까운데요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십이월 이십이일쯤 되면 아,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네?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성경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 첫째 달 십 일, 이 매도 며칠입니까? 일월, 정월 십 일이죠. 일월 십 일이에요. 일월 십 일과 가까운 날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계속 반복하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뭐 어떤 절기가 혹시 기억나 계시나요? 오, 그렇죠. 유월절. 정월 십사일에 유월절이고 십오일부터 일주일간 무교절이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첫째 달 십 일에 도착했다라고 이야기하면 어? 그러면 조금 있으면 유월절이겠네 라고 생각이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오 장에 이제, 이제 우리가 넘어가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적혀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이런 날짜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일월 십일에 도착했다. 도착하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 길갈에 진을 쳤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길갈에 진을 쳤다.
여러분, 길갈이 어딘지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그러면 길갈. 자, 길갈 한번 찾아봅시다. 지도를 한번 보시고요. 자, 길갈이 어디 있습니까? 내려가서 여리고, 여리고 바로 위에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죠? 여리고의 바로 거기에 있어요. 거기 있어요. 그리고 옆에 여러분, 그 혹시나 제가 지도를 알려드린 건데 여리고와 길갈 사이에 파란색 점으로 짜짜짜짜 찍혀져 있죠? 이게 뭐냐면 골짜기라는 뜻입니다. 산과 산, 골짜기를 통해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표시거든요. 골짜기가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길갈과 여리고까지요, 사실 불과 한 십 리 조금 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리고와 길갈에서 차이가 얼만큼 되는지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한 십 리쯤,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그런 거리는 <clears throat> 걸어도 한 사십 분, 말을 타면 한 오 분, 뭐 이 정도 갈 수 있는 거리가 <clears throat> 바로 길갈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길갈에서 있었던 사건들을 계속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자, 길갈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자, 근데 먼저 길갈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냐? 자, 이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서 옮기고 그 길갈에 세우고. 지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요단강을 건넜잖아요. 건너면서 뭘 했냐? 그 요단강에 있었던 큰 돌을 가지고 왔어요. 몇 개요? 열두 개요. 왜요? 그렇죠. 와, 말씀을 해드리지 않았는데도 잘 알고 계시네요. 각 지파마다 한 개씩 큰 돌을 가지고 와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두 돌을 세워두었다는 거예요. 세워두었다는 거예요. 그 세워둔 이유가 무엇인가? <clears throat> 여러분, 한국에서 돌을 세워주면 어떻게 합니까? 거기 가서 빌어요. 그래서 막 돌을 계속 쌓아. 계속 쌓아가지고 그 앞에서 소원을 계속 빌어요. 한국인의 습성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또한 이들도 이렇게 돌을 세워서 그 돌을 보면서 빌려고 했었겠습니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자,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저기 열두 돌이 세워져 있는데 어, 저게 도대체 무슨 뜻이게, 왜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말하라 했냐? 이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clears throat> 가르쳐주기 위한 거예요. 기억하게 하는 겁니다. 그 이 돌을 봐라. 이 돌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기적을 일으키셨는지를 봐라. 하나님께서 요단, 넘치는 요단강을 말라 세웠고 그리고 그 마른 땅을 건너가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을 잘못 해석해가지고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우상으로 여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체험하는 것들을 생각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 뒤에 십자가가 있죠. 또 어느 교단은요, 십자가를 또 없앱니다. 왜냐하면 이 우상이 된다고. 우상이 된다고. 근데 우리가 십자가를 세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십자가 목걸이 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지를 기억하는 거 아닙니까? 그잖아요. 근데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냐? 이 십자가를 우상화해요. 어떻게 우상화를 하냐? 십자가, 이건 영화에서 보면 막 드라큘라가 나오면 십자가를 빼가지고 막 이렇게 낸다든지, 아니면 집에 십자가를 두고 그 앞에서 기도를 한다든지, 마치 십자가가 우상이 되어버린 사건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십자가는 우상입니까? 기억하는 겁니까? 우상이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똑같은 것이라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그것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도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냐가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를, 하나님의 기적을 기억하라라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겁니다. 성경에 보더라도 우리가 레위기 계속 살펴보고 있잖아요. 레위기에 있는 것들을 볼 때마다 절기들이 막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안식일, 안식년, 유월절, 오순절, 초실절 막 등등 수많은 절기들을 지키라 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음을 기억하라. 유월절에 목숨을 지켜주셨음을 기억하라. 너희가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가나안 땅에 들어갔었을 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었을 때 그 곡식을 먹었던 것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면서 너희들에게 아주 좋은 것들을, 과실을 거둘 수 있도록 했던 은혜를 기억하라.
일 일부터 육 일까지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주셨던 만나를 기억하라. 일 일부터 육 년, 육 년 첫 해부터 여섯째 해, 해까지 하나님께서 너에게 지켜주셨던 것을 기억하라. 이 모든 것이 다 기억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에 있었던 돌을 가지고 오게 하고 그 돌을 세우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은혜를 기억하라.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 사람은요, 망나니가 되는 겁니다. 은혜를 기억하지 않으면요, 망나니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었던 우리 행복한 교회가 지금까지 세워질 수 있었던 거죠. 사실 여러분들 버틴다고, 이 자리에 지킨다고 너무 고생한 것 너무나 잘합니다. 근데 버틴다고 해결할 수 있습니까? 그 자리에 지킨다고만 해결할 수 있어요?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해 주셔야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어떻게 다시 세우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또한 회복시키시며 이 자리를, 주의 교회를 지키게 하셨는지를 늘 기억해야 돼요. 늘 기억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을 기억하냐면, 아, 그때 내가 너무 힘들어서 가지고, 그때만 생각하면 내가 눈물이 앞에 나가가지고, 그때만 생각하면 아, 너무 싫어가지고 뒷목이 땡겨가지고, 이거를 기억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떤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적을 일으키셨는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서 움직이고 순종하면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구나. 하나님은 요단강에 끝까지 서 있었던 것처럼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는구나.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면 또 멈춰있던 강물도, 막혀 있었던 것도 확 풀어주시는 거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말씀을, 그 은혜를 기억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내용들을 잘 기억해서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이 끝까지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머물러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을 품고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인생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 속에 살아가는 인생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리고 또한 기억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며 살아가는 인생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